그런 추억도 있었는디.
야, 너 그거 알아?
뭐?
매점 갔는데 새로운 거 나왔잖아.
뭔데 뭔데?
혹시 초코에몽 말하니? 까지 사왔어.
야, 이거 진짜 맛있어.
헐, 대박. 뭐야?
짱이야.
맛있어 보인다.
맛있어 보인다.
헐, 존맛탱!
이때도 젊었는디.
스무 살이다! 마셔, 마셔!
야, 너희 그거 알아?
뭐? 아, 초코에몽주. 야, 언니가 타줄게.
이게 뭐야?
기다려봐. 야, 니네 다 초코에몽 탔지?
탔어, 탔어.
<laughs> 빨리, 빨리, 빨리.
오케이, 오케이. 기다려봐. 이거를 딱 일 대일로 넣어줘야 되는
야,
야, 너무
거야.
야, 너무
많다. 야, 씨, 너무 많아. <laughs> 이게 뭐야?
아니야, 내가, 내가.
잠깐만.
<laughs> 이거 다 이렇게 해서 먹는 거야.
아, 근데 맛있겠다.
맛있겠다.
맛있겠지?
맛있겠다.
얘들아, 준비됐지?
준비됐어.
됐다.
스무 살을 위하여!
나 이제 환갑이요.
아이고야, 우리가 나이가 벌써 이렇게 먹었다.
아유, 아유, 그게.
아, 우리 여기 스무 살 때 왔었는디.
어휴. 아유, 무슨 소리야? 이거 마셔.
아, 살 것 같다. 어? 초코에몽이네?
그니까 우리 스무 살 때 이거 많이 마셨는디.
나 이거 보니까 너네 생각 많이 나더라.
나도 이거 일주일에 한 두 번은 마셔.
잉? 근데 너 이가 아직도 건강하네.
이게 내 건강 비결이요. <laughs> 아이고, 맛있네.
아이고, 맛있네.
넌 항상 내 옆에 있어줬구나. 내 남은 생도 함께하자, 초코에몽.